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요, 여러분들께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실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게 뭐냐? 자, 트리거에 내가 조금 더 지금 투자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이블린에 투자를 해야 될지 이게 좀 고민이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트리거는 지금 이 점 이 버전 전반부에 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지나가면 못 뽑죠. 이블린 같은 경우 이 점 이 버전 후반전에 이제 오기 때문에 이블린을 들어가실 분들 혹은 고민 있으신 분들은 전반전에 트리거를 어떻게 할지를 정리를 해야 돼요. 그쵸? 지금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트리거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트리거는 지금 에스에스급 최강의 서포터냐? 그러면 그건 아니에요. 지금은 아닙니다. 왜냐? 강공은 아스트라가 있고요. 이상은 유즈하가 있죠. 그리고 명파는 아마 루시아가 돼줄 거예요. 몰라요. 저도 뭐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명파는 루시아가 되겠죠. 지금 흐름상으로 본다면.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파티를 각각의 에스에스급 최강의 지원 서포터들이 잡아줄 거기 때문에 요렇게 내가 만약 강공 하나, 이상 하나, 명파 하나를 쓴다라고 하면은 사실 트리거가 들어갈 자리가 살짝 애매해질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이 중간중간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아스트라, 유자, 루시아랑 같이 쓰이는 환경도 나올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요 파티를 내가 얘네들로 채운다면은 자리가 없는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파티 편성을 하시고 강습전을 돌고 컨텐츠를 할 때 무조건 강공 하나, 이상 하나, 명파 하나 쓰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파티를 만드실 때 강공 일 번 파티 플러스 강공 이 번 파티 플러스 이상 파티를 쓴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일 번 강공 파티에는 아스트라가 들어갔어요. 자, 그럼 이 번 강공 파티에 내가 지금 유즈하랑 루시아가 남았죠. 삼 번에 이상 파티가 있기 때문에 유즈하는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차피 남는 게 루시아야. 근데 루시아는 강공 파티에 들어가기엔 좀 애매한 서포터가 될지도 모르죠. 그렇죠? 왜냐면 명파 쪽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명파 서포터라고 생각하고 얘기할게요. 그럼 여긴 들어갈 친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누가 들어가게 되느냐? 니콜, 루시, 리나, 카이사르, 보통 이런 친구들이 언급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여기에 들어갈 만한 친구가 트리거가 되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강공 파티를 예시로 들었지만 이상 파티를 두 개 쓴다, 혹은 명파 파티를 두 개 쓴다, 뭐 이런 식이 되면 그러면은 트리거의 역할이 분명히 생기게 되고요. 빈 공간을 채워주는 매우 범용성 좋은 서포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트리거에 대해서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하신다면은 투자를 해도 크게 손해볼 타이밍은 지금 절대 아닙니다. 자, 나중에 트리거가 물러나는 시점이 언제가 될 거냐면은 범용성이 매우 좋아서 모든 파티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지원 캐릭터 혹은 방어, 격파 캐릭터가 나오게 되면 그때 밀릴 거예요. 아마 좀 표현을 하자면 뭐 공사급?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 정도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자, 주는 버프가 공퍼, 체퍼, 방퍼 막 이런 게 아니라 속성, 저항, 관통 플러스 피증 플러스 뭐 쉴드 플러스 격파량 증가 뭐 이런 것들. 이거는 이상 캐릭이든 명파 캐릭이든 강공 캐릭이든 어떤 캐릭이든 다 쓸 수 있는 버프들이잖아요. 이런 거를 범용적으로 뿌리는 지원 캐릭터나 뭐 방어 격파 캐릭터가 나오면, 그런 서포터가 나오면 그때 가서 트리거가 이제 더 안 쓰이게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지, 그 전까지는 트리거의 역할은 확실하다.
그래서 트리거를 투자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트리거에게는 일단 명전까지는 손해 절대로 안 봅니다. 왜냐면은 트리거가 치화 구십 퍼센트를 챙기는 게 매우 힘들어요. 전용 엔진이 없으면. 그래서 치화 구십 퍼센트를 챙기면서 적에게 방어력 감소를 넣어준 디버프를 확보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일 돌까지도 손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점 일 버전, 이 점 이 버전, 이 점 삼 버전 넘어가는 요 이 버전 기준으로 봤을 경우에는 트리거는 지금 일 돌 명전 여기까지는 투자하셔도 돼요. 그냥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좋아요. 그냥 좋은 투자입니다. 왜냐하면 범용성이라는 것은 내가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 어떤 파티든 다 쓸 수 있는 그런 캐릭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얘 하나 들고 있으면 내 계정 자체의 value가 전체적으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트리거는 투자해도 괜찮다. 어 그러면 여기까지 얘기 들어봤으니까 그럼 이블린 투자할 필요가 없겠네요. 이블린 전용 엔진보다는 트리거겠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이블린 얘기를 들어봐야겠죠. 자, 이블린 전용 엔진 돌파 아닙니다. 이블린 돌파보다는 트리거 쪽 투자가 나아요. 이거는 그냥 결론 내드릴게요. 이블린 일 돌, 이 돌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트리거 돌파하세요. 그게 낫고, 자, 이블린 전용 엔진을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당장 이블린이라는 캐릭터 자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블린은 현재 불속성 메인 딜러 중에서 최강자입니다. 대적할 친구가 없어요. 지금 불속성 딜러라고 나오는 친구가 이제 이상 off-field 딜러 버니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나오죠, 강공 off-field로 나오는 오피가 있어요. 근데 이 둘은 서브 딜러입니다. off-field 딜러기 때문에 메인 딜러의 화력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구조가 그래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 점 삼 버전에 마나토라고 A급 명파가 나오긴 하는데 이 친구가 날고 긴다고 해도 이블린을 이길 수 있을까? 저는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뭐 루시아가 어떤 버프를 뭐 주게 되고 파티 조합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개선이 되지 않으면 라이터가 명파랑 지금 붙기가 힘들어요. 만약에 라이터가 마나토에 붙으려면은 조건이 마나토, 라이터, 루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라이터 조건을 채워야 되거든요. 루시 안 쓰면 뭐 카이사를 쓰던가 펄크라 쓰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건이 그렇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현재 마나토가 이블린을 넘는다? 이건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블린이 불속성 메인 딜러 중 최강자이고, 심지어 지금 조합으로 나오는 이블린, 라이터, 아스트라 이게 화력이 미쳤어요. 진짜 좋은 파티입니다. 그래서 이블린이라는 캐릭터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다만 트리거에 투자했을 경우에는 계정 전체적인 업그레이드라고 보면은 이블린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이블린 파티만 일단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셔야 돼요. 화력 좋은 이블린에 대한 업그레이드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블린 전용 엔진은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모든 강공 캐릭터의 대체 엔진 일 순위예요. 체급이 너무 좋아요. 지금 현재 있는 모든 강공 엔진들 S급, A급 포함해가지고 모든 강공 엔진들을 통틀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치확 이십사 퍼센트에다가 아무 조건 없이 치피 오십 퍼센트를 주는 엔진은 이블린 엔진이 유일합니다. 이 다음으로 있는 게 이제 휴고 엔진이에요. 휴고 엔진은 치확 이십사 퍼센트에다가 치피를 사십오 퍼센트를 줘요. 그래서 조건 없이 그냥 이걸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블린 전용 엔진 하나 들고 있으면 내가 모든 강공 캐릭터들 강습전에서 대체 엔진으로 다 돌렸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트리거를 투자하는 게 좋지만, 내가 만약에 무과금, 소과금 유저라서 나는 대체 엔진을 돌려 쓴다. 근데 지금 돌려 쓰는 대체 엔진이 유황석 같은 거밖에 없다. 그래서 화력이 좀 아쉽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블린 전용 엔진 하나 가져오면 이블린도 세지고요, 모든 강공 캐릭의 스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 명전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트리거 쪽을 최대한 투자를 해주셔서 트리거 일 돌파를 해주거나 이런 쪽이 좀 좋고요, 이블린에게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근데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이블린 엔진 하나 가져오는 것도 의미가 좋다. 단 조건은 강공 파티를 많이 쓴다는 조건. 왜냐면은 이블린 엔진은 강공 엔진이죠. 그래서 결국 내가 강공 파티를 조금 케어해주면서 이블린 자체의 화력을 올린다고 하면 이블린 엔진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내가 강공 파티만 쓰는 게 아니라 이상 파티, 명파 파티, 강공 파티를 다 쓰고 여기에서 조금 화력을 잡아주고 싶다라고 느낀다면은 전체적인 파티를 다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트리거 쪽에 투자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점 이 버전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이블린이냐 트리거냐 어느 쪽에 투자를 해야 되냐라고 고민되신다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범용적인 어떤 업그레이드를 할 거냐, 아니면 이블린 파티 플러스 강공 딜러들에 대한 대체 엔진을 주면서 조금 spec up을 시킬 거냐, 요거를 고민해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트리거 투자가 낫습니다. 언제나 전체적으로 범용성을 강화하는 게 좋기 때문에, 투자 대비 효율이 좋기 때문에 트리거 투자 쪽을 추천을 드리는데, 내가 이블린을 애정한다, 이블린이 너무 마음에 들고 나는 강공 파티 유저다 라고 하시면은 이블린 전용 엔진 가져오시는 것도 의미가 있다 정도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I come alive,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